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7장 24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자, 예수님께서 일어나 거기를 떠났다라는 거는 이제 이전에 앞에 나왔던 종교 지도자들과 정결의식에 대한 그런 대화였습니다. 사람이 입으로 먹는 것이 너희를 더럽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힌다. 그런 얘기를 하고 나서 두로 지방으로 가셨습니다. 두로 지방은 이방인이죠. 지금 지도 가운데에 갈릴리 호수가 있고 그 위쪽으로 쭉 올라가면 두로 시돈입니다. 여기는 이스라엘 땅이 아니라 이방 땅입니다. 그 정결하다는 것이 지금 예수님께서는 병자들을 만지시고 또 돼지떼 있는데도 가시고 이방 땅도 가시고 그렇게 해서 기존의 유대인들의 정결의식을 초월하는 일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저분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거룩하심으로 그 병자들을 낫게 하신다든지 아니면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심어줌으로써 거룩이 빛을 비추는 그런 현상을 만들어내신 거죠. 그런데 이방인으로 가시면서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지금 마가복음에는 계속 아무도 모르게라는 말이 자꾸 등장합니다. 어디 가서 얘기하지 마라. 또 숨기려 하나 사람들이 몰려왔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마가복음 우리가 1장 1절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라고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굉장히 큰 일인데요. 당시에 이스라엘은 로마 치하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로마는 그때 당시에 로마 황제 이러면 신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신의 아들이 지역을 다스린다라는 것을 복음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로마 황제가 유대 땅을 다스리는 것이 신의 아들이 전하는 복음인데, 근데 지금 여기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고 복음이 선포되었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로마 황제의 입장에서 보면 어떻게 보면 반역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역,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것, 그것이 충분한 때를 이루기 전까지는 반역죄로 잡혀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런 중요한 시점에서 로마에게 불필요한 경계를 할 만한 사건들을 피해 다니신 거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아무도 모르게 이방 쪽으로 가셨는데 이것이 하나님 나라를 이방에 전하기 위함인지 아니면 어떻게 보면 갈릴리에서 논쟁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피하려 하심인지는 우리가 아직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이제 로마 치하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다, 복음이다로 시작한 마가복음의 관점, 그것을 좀 잘 생각해가면서 읽을 필요는 있습니다. 자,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그리스인입니다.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수로보니게라고 옛날 성경에서 그대로 이어왔는데, 지도에 보면 저 북쪽에 베니게라고 나옵니다. 베니게, 페니키아 지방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시로페니키아라는 그쪽 족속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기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자, 평소에 예수님의 그 어떤 사랑과 관용, 이것과는 전혀 다른 태도를 취하고 계십니다. 왜 그러셨을까? 우리 입장에서는 한편으로는 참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기도 합니다만은 그 결과를 다 보고 나면 아, 그랬구나라고 유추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이 여인은 지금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왔는데 개 취급을 당하니까, 그리고 개 취급을 당하면서도 배제하니까 상당히 마음이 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그 마음이 상한 것을 드러내지 아니하고 지금 자녀를 향한 사랑, 그리고 예수님을 향한 안타까움, 그것만 지금 가지고 와서 대답을 합니다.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그렇게 함으로써 본인의 낮아짐, 그리고 겸손함, 그리고 믿음, 의지 이런 것들을 아주 센스 있게 대답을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아가페에서 나온 주3, 여기에 나온 해설에 의하면 예수님이 하신 이방인 배제를 도리어 이방인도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수 있다는 뜻을 가진 식탁에 개들도 식탁에서 떨어진 걸 먹습니다 라고 바꾸어 대답했다. 그 여인은 예수님의 비유를 이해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숨은 뜻, 이방인 구원까지 파악한다. 여인의 비유 이해는 앞단락에 등장한 제자들의 비유 몰 이해와 대조되는데, 제자들과 달리 더러운 귀신이 사람 속에 있다는 것을 알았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야말로 그것을 쫓아낼 수 있는 분이라고 고백하고 있다. 이렇게 해설을 해놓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자, 예수님이 굉장히 야박하게 말씀을 하셨지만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잘한, 다시 말하면 자기의 믿음을 입증하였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것을 통하여 자비를 베풀어 주십니다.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심에 여자가 집에 돌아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귀신이 들렸다라는 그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우리 이전에 돼지떼에게 들어갔던 그 귀신 들렸던 사람을 보면 자기 몸을 해하고 또 소리를 지르고 뭐 이런 도저히 말로 해결이 안 되는, 말로 설명이 안 되는 그런 어떤 특이한 증상을 나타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랬을 때에 정말 그 딸을 향한 사랑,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 그리고 간절함으로 무엇이든지 이 낮아지는 데까지 이를 수 있는 그 마음, 이런 것들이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베푸신 그런 원인이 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